자, 안녕하세요. 대구자산부동산 서주장입니다. 자, 오늘은 노원동 2가 반값 주택입니다. 3층 주택이고 원가에 무려 6천이나 다운된 현재 최저가입니다. 노원동 2가는 최근 재개발, 재건축 산업이 활발히 움직이는 지역이죠. 저 바로 앞에도 재건축이 진행이 됩니다. 땅 부지가 아까 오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대지부지였습니다. 그로 인해 이 근로공단 지역의 인근에 위치하여 있고, 그리고 공단이 곳곳에 가까워서 근로자 수요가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현재 준주거 지역으로 공단 지역과 굉장히 가깝죠. 그리고 주위에 공장들이 밀집된 지역이라 근로자의 수요가 충분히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현재 지금 1층은 임대가 되어 있고 2층, 3층은 비어 있습니다. 저는 추천합니다. 만약에 1층에는 거주를 하면서 2층, 3층을 월세로 받으면 지금 가격이 최저가라서 괜찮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단지 주차가 좀 안되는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이 좀 아쉽죠. 하지만 최저가입니다. 무려 원가에 6천이나 깎아서 최저물건 지금 매매 금액이 1억 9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원래 이 7년 8년 전에 1억 5천으로 집을 사고 칼라 지붕을 또 하고 기름 보일러인데 도시가스로 바꾸었죠. 그 비용이 2천만원 들어갑니다. 그리고 1층, 2층, 3층 장판, 도배, 샤시, 싱크대, 욕실 타일까지 올수리를 했습니다. 그 금액이 8천 정도 들어갔습니다. 집 원가는 2억 5천, 세금 뺀 부분입니다. 취득세까지 포함이 되면 더 업이 되겠죠. 그리고 이 원가에서 무려 6천만 원이나 깎아서 1억 9천으로 지금 마음을 비웠었습니다. 그리고 1층에는 거주하면서 2층, 3층 월세를 받으면 괜찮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자, 2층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올 수리된 주택입니다. 깔끔하죠?
자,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도 잘 답답함이 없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3층은 2층하고 평수가 비슷하지만은 조금은 작습니다. 하지만 방 2개, 2층에는 방 2개, 3층도 방 2개, 그리고 거실 겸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고 1층에는 방이 3개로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1개로 되어 있습니다. 근로자님들의 수요가 많은 지역이라 월세로 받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룸이 30만원 정도 하지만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투룸이죠. 투룸. 투룸에 주방과 거실을 쓰게 된다면 45에서 55, 그리고 많이 받으면 60만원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근로자님들은 여기 근처에 인근에 공단지역이 상공단이 밀집이 되어 있죠. 이러고 지금 이 지역도 준주거 지역이라 공장들이 결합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가는 것보다 가까운데 집을 찾죠. 기숙사 있는 공장도 있지만은 없는 공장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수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올 리모델링 부분도 있고, 지금 위쪽에 옥상에 올라가시면 이 공간도 조금 다듬어서 활용을 하게 되면 창고라든지 이런 부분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칼라 간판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죠. 고양이가 보고 도망가네요. 저는 고양이를 굉장히 이뻐합니다. 자, 집 원가는 세금 빼고 2억 5천이 들어갔고 무려 6천만 원이 깎아서 원가도 안 되는 금액 6천이나 깎았습니다. 주저 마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